여기에 또 엄청난 퀄리티의 샤브샤브 무한리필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와, 이거 굉장히 넓다. 헉, 호텔 뷔페 같은데? 종류가 왜 이렇게 다양해요? 여기 미쳤어요.
안녕하세요, 아미입니다. 여러분들 여기는 바로 부산 기장에 와봤습니다. 여기에 또 엄청난 퀄리티의 샤브샤브 무한리필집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여기 근처에 보면 롯데 아울렛도 있고 롯데월드도 있고 이케아도 있고 볼거리, 먹거리, 또 놀거리가 많은 곳이거든요. 여기가 전국에서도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고 현지 분들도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라고 하거든요. 바로 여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이거 굉장히 넓다. 헉, 호텔 뷔페 같은데? 와, 창가가 확 트였네. 여기서 밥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view 맛집, view 맛집. 아, 근데 원래 창가에서 먹어야 맛있긴 한데 여러분들 저는 역광이니까 안쪽으로 들어갈게요. <laughs> 와, 자리 잘 잡았다. 여러분들 바로 음식을 퍼러 가볼게요. 다 뺏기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laughs> 종류가 왜 이렇게 다양해요? 여기 미쳤어요. 아, 일단 고기부터 퍼야지. 고기, 고기, 고기. 어, 여기다. 와, 고기 색깔 왜 이렇게 좋아요? 와.
저희 샤브원 고기는 청정 호주산 최고급 프리미엄 소고기를 즉석에서 바로 썰어서 바로 나오기 때문에 냉장 상태고 색깔이 좋죠, 그죠? 훨씬 부드럽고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드셔보시면 차이점을 확실히 느낄 수 있습니다.
아, 저 손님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네.
아, 누구시지?
예, 샤브원 대표입니다.
아, 대표님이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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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고기가 안 그래 색깔이 너무 좋아서 저 방금 놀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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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무한리필이니까 저 많이 먹어도 되죠?
예, 예, 많이 드셔도 됩니다.
<laughs> 저 눈치 안 보고 그냥 먹을게요.
한 10판 정도 드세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네.
예, 많이 가져가셔도 됩니다.
표정이 안 좋으면 <laughs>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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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와, 초밥 퀄리티 보소. 야, 이거 생연어인데 색깔이 이거 질이 좋다. 이거 확실히 질이 좋은 거예요. 나 연어 초밥 진짜 좋아하거든요. 연어 초밥. 아, 오징어 초밥. 아, 이것도 먹어야지. 새우 초밥. 계란 초밥.
와, 이거 문어초밥 신기하게 생겼어요. 위에 뭐지 이거? 마요네즈인가? 너무 맛있겠다. 생연어장. 아니 근데 여기는 초밥 전문점만큼 초밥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요? 샤브샤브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샤브샤브만 있는 줄 알았더니 와, 이거 먹을 게 엄청 많네. 아, 그리고 이게 딱 이게 눈으로 보면 알아요. 이게 상태가 매우 매우 좋아요. 이것도 봐야 돼, 이것도. 로제 떡볶이가 있어요. 아, 이거 보니까 여러분들 여기에 밑에 또 애기들 오면 애기들 판도 있네요. 어머 귀여워. 아, 나 조카랑 같이 와야겠다. 깨알같이 뭐가 잘 돼 있네요. 오늘의 파스타, 크림 파스타인가 봐요. 꾸덕꾸덕한 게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음료수도 무한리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는 엑기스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 시제품을 사용한대요. 우리가 마트에서 사 먹는 진한 오렌지 주스. 여러분들 일단 계속 왔다 갔다 해서 펐어요. <laughs> 고기는 10판 준비했고 있는 거 다 퍼진 않았어요. 너무 종류가 많아가지고 초밥, 치킨, 뭐 파스타, 떡볶이, 피자, 샐러드 많더라고요. 야채까지 팠고요. 육수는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던데 저는 가쓰오부시랑 훠궈 마라탕을 먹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가쓰오부시랑 훠궈 마라탕 나왔어요. 일단은 끓기 전에 초밥을 먹어볼게요. 연어 때깔 너무 좋았거든요. 아니 보통 무한리필집에서 이렇게 길게 주지 않거든요. 밥은 요만한데 회가 엄청 길게 주셨어요. 엄청 신선하다. 대표님!
네. <laughs> 네.
아, 여기 샤브샤브 무한리필이잖아요.
예, 저희 샤브원은 원래 샤브샤브 무한리필 전문점인데 저희 연어는 냉동 연어나 훈제 연어가 아니고 유럽, 노르웨이에서 항공으로 직송으로 바로 배송된 것을 매장으로 가져와서 여기서 포를 떠서 최고의 셰프가 직접 작업을 해서 바로 잡아주기 때문에 드셔보시면 신선도 맛 최고입니다.
어쩐지 엄청 신선하더라고요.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요.
네, 고소하고 쫀득하고 예, 향긋합니다 맛이.
깔끔하기만 해요. 맞아요.
네, 특히 연어 때문에 오시는 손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이거 찾으러.
네네.
아, 화가 난다. 와, 이 초밥 밥이 중요하거든요. 밥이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맛있네. 캘리포니아 롤. 이거 하나 먹어도 배부르겠는데? 자, 이번에는 크림 파스타. 아, 이게 꾸덕꾸덕하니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아. 와, 소스 맛이 진하니까 더 맛있어요.
아까 보니까 내가 아는 그 뿌링클이 맞나? 비슷한 게 있어요. 너무 맛있다. 아이, 고기가 때깔이 너무 좋아, 이거 진짜. 고기가 때깔도 좋지만 부드러워야 합격인 거 알죠, 여러분들? 먹어보고 저 정확하게 진짜 찐으로 말해드릴게요. 국물 먹어볼까나? 와, 와, 깊어라. 와, 맑고 깨끗한데 엄청 맛이 진해요. 와, 이거 너무 맛있다. 와, 와, 몸이 풀리는데. 그리고 이거 훠궈 이것도 먹어볼게요. 아, 진짜 이거는 제대로 된 훠궈 마라탕이다. 와, 근데 이거 국물 진짜 너무 맛있어요. 와, 국물만 자꾸 먹게 되네.
국물이 맛있죠?
아, 네네, 대표님. 먼저 오셨어요.
<laughs> 아, 예. 정말 맛있게 잘 드시네요.
아, 이 국물이 기가 막혀요.
예. 저희 샤브원 육수는 맹물에 조미료를 탄 조미 육수가 아니고 저희 육수는 해산물이 5가지가 들어갑니다. 멸치, 새우, 청다랑어, 황태머리, 다시마 이렇게 5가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야채가 5가지 들어가요. 무, 대파, 양파, 고추, 마늘 이렇게 해서 총 10가지가 들어가서 무려 3시간을 푹 끓입니다. 끓이니까 아주 깊은 맛이 나면서 아주 시원하고 드시고 나면 속이 편합니다. 그래서 저희 육수 때문에 샤브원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훠궈 마라탕 같은 경우는 중국 현지의 맛을 그대로 가져왔다고 보면 됩니다.
어쩐지 진하더라고요.
예, 중국 요리 전문가를 초빙을 해서 연구 개발 끝에 저희들이 개발한 겁니다.
아, 직접 개발까지 하셨구나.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많은 토핑들이 많아요. 예, 예, 제가 좀 갖다 드릴게요.
아, 그러면 그것도 퍼러 가야겠네.
네, 예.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아, 그래. 어쩐지 아까 제가 다 못 본 게 있었는데 그 중에 아, 여기에 넣어야 되는 것도 있었구나. 아, 또 이렇게 다양하게 퍼다 주셨어요. 드디어 먹어본다. 아, 이 고기. 등심 부위라서 그런지 엄청 깔끔해요. 약간 그 기름기 없는 그런 느낌인데 엄청 부드러워요. 와, 깔끔하니까 좋다. 여기 이제 땅콩 소스. 또 여기 K 소스 만들어 왔거든요. 여기다가 찍어 먹어야지. 푹 담가가지고. 맛있어. 와, 이거 와, 소스 미쳤는데? 소스가 횟집에서 회 먹을 때 쌈장에 초장을 섞어가지고 다진 마늘 부어서 먹는 데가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약간 뭔가 섞였는데 씹히는 것도 있고 하니까 고소하고 맛있어요.
여기 육수가 진짜 근데 너무 맛있어요. 다른 샤브샤브 집에서 한 10번 추가해서 농축시킨 그런 느낌처럼 엄청 진해요. 아, 이거 텀블러에 싸가고 싶다 이거. 매니저님 우리 차에 텀블러 있어요. <laughs> 여기는 근데 먹을 게 너무 많으니까 한 가지에 집중을 못 하겠다. 볶음밥이 약간 그 우리 중국집에서 시켜 먹는 그런 볶음밥 맛인데 맛이 엄청 고소해요. 고소하고 진해요. 이거 짜장 소스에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고기가 너무 맛있어요. 고기만 왕창 먹어야지. 아, 피자. 피자 너무 식을 때 먹으면 안 돼. 지금 먹어야 돼. 여러분들 원래 고르곤졸라에는 꿀 찍어 먹어야 되잖아요. 꿀 갖고 왔어요. 너무 맛있어. 아, 또 로제 떡볶이. 너무 맛있다. 원래는 샤브샤브 다 먹으면 죽이나 볶음밥 해 먹잖아요. 저는 못 해 먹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는 다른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다 먹으면은 케이크를 먹어야 돼. 그리고 저 이거 좋아해요. 이게 식감이 굉장히 좋아. 약간 꼬독꼬독 하잖아요. 아, 맛있다. 여기 진짜 종류가 너무 여러 가지니까 다양하게 먹어서 안 물리는 것 같아요. 아, 오래 끓였더니 깊은 맛이 나요. 아, 너무 좋아. 아, 여러분 이것만 먹고 케이크하고 퍼올게요. 케이크 꼭 먹어야 돼. 아, 여러분들 여기 케이크가 미쳤어요. 케이크가 우리가 아는 무한리필이나 뷔페에 있는 그런 케이크랑 또 비주얼이 완전 달라요. 완전 고급스러운 케이크 같은데? 예쁘게 펐어요. 아, 여러분들 여기 또 소프트 아이스크림이 있어요. 이거 무조건 먹어야지. 이거 내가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호, 여기에는 에스프레소가 있거든요. 이거 에스프레소 또 받아가지고 아포가토 해 먹을 거예요.
됐다. 와, 여기 또 아포가토가 있다니 대박. 우후. 티라미수 케이크랑 초코 무스 케이크 이렇게 일단 퍼왔고 아이스크림이랑 에스프레소 갖고 왔습니다. 이거 먹다가 이거 부어 먹을 거예요. 나 이거 너무 좋아. 진짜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어요. 원래는 이거 완전 녹여가지고 그냥 막 물처럼 마셔도 맛있는데. 와, 힐링된다. 와, 너무 맛있어요. 와, 나 진짜 이거 우리 집에도 이 기계 있으면 좋겠다. 아, 관리 잘할 수 있는데. 자, 케이크, 케이크. 아, 이거 너무 꾸덕하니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녹는다. 너무 맛있다. 진한 다크초코 같은 느낌이에요. 이건 티라미수. 부드럽다. 아, 여기가 천국이네. 라스트! 네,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부산 기장에 위치한 샤브원에 와서 굉장한 퀄리티의 무한리필을 즐겨봤습니다. 여기가 듣고 온 거는 샤브샤브 무한리필집이라고 들었는데 진짜 다양하게 초밥도 있고 뭐 각종 피자나 다양하게 많더라고요. 근데 초밥이 또 퀄리티가 왜 이렇게 좋아요? 아니 샤브샤브 집이라고 들었는데 초밥 전문집인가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초밥에 밥까지 맛있었어요. 쫀득하니 그 쌀도 좋은 거 쓰는지 모르겠지만 그 쌀도 엄청 맛있더라고요. 달달하니 시큼하니 그 너무 밸런스를 잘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거기다가 연어 미쳤어요. 부드럽고 쫄깃하고 그냥 엄청 그 연어의 질 좋은 맛 있잖아요. 그 맛이 나서 아 진짜 여기 무한리필집 아니다. 여기 너무 맛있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먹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여기가 근처에 또 놀거리가 많아요. 여기 근처에 롯데월드도 있고 저기 루지도 있거든요. 저 여기 루지 진짜 많이 왔는데 요런 데가 있는지 진짜 몰랐어요. 실컷 놀다가 이제 맛집 찾잖아요. 그때 여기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현지 분들도 다들 인정해 주시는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많이들 찾아와 주신다고 하는데 아는 분들이 더 찾아올 그런 맛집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장도 엄청 커서 단체 모임이나 친구들 뭐 비즈니스적으로 밥 먹을 때도 좋을 것 같고 이런 칸막이가 높아요, 엄청. 그래서 옆 테이블이 잘 안 보이는데 숨어서 먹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룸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용하게 식사하시고 싶은 분들은 룸에 들어가서 또 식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고, 주차장도 굉장히 넓어서 주차하기도 좋고, 여기에 또 이벤트가 있다고 해요, 여러분들. 이벤트 중요하잖아요. 네이버 예약을 하면 테이블당 2,000원 할인 들어가는데 거기서 또 인원당 또 2,000원이 또 추가로 할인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네이버에 10명을 예약하게 되면은 2만 원에다가 테이블 2,000원에서 22,000원 이렇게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와, 이거 많이 오면 많이 올수록 더 할인이 많이 들어가니까 단체 모임으로 오실 때 꼭 예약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6명 이상, 8인 이상 단체 모임 하시는 분들은 전화로 예약을 하셔야 하는데, 전화로 예약하시는 분들은 총괄 셰프님의 스페셜 요리 또는 와인 한 병을 무료로 제공해 주신다고 해요. 꼭 단체 모임 하실 때 전화로 예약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공짜는 받아야죠. <laughs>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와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밤, 군밤 되세요.
It's delicious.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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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